그럼 대체 어쩌란 거냐? 정답은 딱 하나입니다. 질소가 적당하게 들어있는 천연비료를 주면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이엠그린메이트 꽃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한동안 이 천연비료에 대해서 정보를 드리지 못했는데요. 최근에 너무나 완벽한 천연비료를 알게 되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된 건데요. 이분도 식물을 너무나 잘 키워내시고 저처럼 판매까지 하시는 분이라 더욱더 믿음이 갔습니다. 심지어 저도 활용해보고 나서 결과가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는데요. 가격도 비싸지 않고 요즘은 어디서나 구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쭉 따라오시면 그게 무엇인지 알게 되실 거예요. 그동안 멜론, 오이, 귤 등등 천연비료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이 과일도 되나요?
이 채소는 안 되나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들을 해주셨습니다. 아마 다른 비료도 궁금하셨겠지만 조금은 못 믿어서 였다고도 생각되는데요. 어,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는 이 채소는 그야말로 식물 성장에 있어서만큼은 최고의 천연비료가 아닐까. 네, 개인적으로도 그런 생각이 너무나 많이 듭니다. 여러분, 식물의 대표적인 다량 영양소에는 뭐가 있죠? 네, 맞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엔피케이, 즉 질소, 인, 칼륨이 그것입니다. 특히나 가장 앞에 있는 이 질소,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 봐야 할 영양소는 바로 질소인데요. 물론 다른 영양소들도 식물에 중요하지만 이 질소야말로 식물의 성장에 너무나 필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질소의 역할을 말씀드릴게요. 질소는 식물의 줄기와 잎의 성장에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빛의 흡수를 돕는 엽록소를 만들어주는 데 영향을 주고, 엽록소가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식물을 보면서 힐링받는 포인트, 바로 식물이 초록빛을 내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식물 세포의 성장과 분열에 필수이고요. 더불어 식물이 단백질을 합성하는 데에도 필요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영양 결핍으로 잎이 탈락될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렸죠. 이런 질소가 부족하게 되면 당연히 식물의 성장은 저하되고요. 꽃이나 열매도 맺지 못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잎도 노랗게 변색되면서 떨어지기도 하고, 또한 면역력도 감소하면서 병충해에도 취약해지는 것이죠.
아, 그럼 식물에게 질소는 무조건 좋은 거구나.
그런데 그게 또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과거에도 말씀드렸듯이 영양이 과해지면 모자람만 못한데요. 질소 역시 적당해야 합니다. 질소 과잉은 그야말로 식물에게 쥐약이거든요. 성장이 너무 빨라지다 보니까 오히려 다른 곳에 쓸 에너지가 부족해지는 건데요. 웃자라면서 면역력이 저하되고 전체적으로 식물이 약해집니다. 당연히 병충해에도 취약해지면서 꽃뿐만 아니라 열매도 맺히지 않게 되고 다른 영양소들을 흡수하는 데에도 어려움을 겪는 것이죠. 그럼 대체 어쩌란 거냐? 정답은 딱 하나입니다. 질소가 적당하게 들어있는 천연 비료를 주면 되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가장 적합한 채소는 바로 당근입니다. 잠시 뒤에 당근 천연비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집중해주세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태어난 지 육 개월이 안 된 아기들에게는 특히 당근을 먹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당근에 질소 화합물이 많은 게 그 이유인데요. 이처럼 당근에 있는 질소 성분이 오히려 식물에게는 너무나 좋은 비료가 됩니다. 당근에는 이뿐만 아니라 비타민, 칼륨, 인, 철분 등 식물한테 좋은 영양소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게다가 버섯이나 고구마처럼 질소 성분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식물에게 비료로 쓰일 수 있습니다. 당근 비료를 만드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사실 제가 귀찮은 걸 싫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는 늘 간단하면서도 효과 좋은 것들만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우선 당근 한 개와 물 일 리터, 찌꺼기를 걸러주는 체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당근이 어느 정도 갈렸다 싶을 때까지만 갈아주시면 됩니다. 체에 거른 뒤에는 이 천연 당근 비료를 화분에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주시는 양은 화분 아래로 약간 흘러나올 때까지 그 정도만 부어주셔도 충분합니다. 아, 주기요. 주기는 대략 한두 달에 한 번 정도만 주시면 질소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적당한 영양분을 줄 수 있고요. 성장을 하지 못하는 식물에게는 성장할 수 있는 에너지를, 이미 꽃을 피우고 잘 성장한 식물에게는 그걸 유지할 수 있는 충분한 에너지를 보충해줍니다. 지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효과를 아는 분들은 이 당근 천연비료만 쓰신다고요. 그 효과를 경험해본 저 또한 앞으로도 꾸준하게 사용해볼 생각입니다. 이런 매력적인 식물 관리 정보와 꿀팁들 앞으로 지속적으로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알림설정 지금 꼭 해주시고요. 영상 아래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유익한 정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되거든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은 좋아요.